너희들이 내가 전번에 만두를 만들었는데 누구 닮았다 하더라? 검정고무신 기영이 닮았다고? 너도 알고 보니까 기영이 좋아하더만. 진짜 우리 팬들 머리가 예상 머리가 아니야. 돼지고기 한 근 간 거랑 양파 두 개, 당근 하나 까갖고 깨끗이 씻고 토막 쳐갖고 가고 갖고 가. 그래갖고 고기 간데다가 이것 좀 갈아주세요. 그러면 갈아줘. 내가 부추를 좀 넣어볼게. 음, 파내도 되고 부추 넣어도 되고 다 상관없어. 우리 가을에 김치 담으면 우게다가 우거지 쪄놓지. 그 내가 너무 이거 김치가 이거 맛있어갖고 이거 더 넣으려고 이거 내놨어. 날 따라오세요. 식초나무를 조금만 부숴도 돼.
물 어딨어 그러면? 물 넣었어요?
어. 물 많이 부수면 안 돼. 조금만 넣어.
갑자기 토마토는 왜 드셨나요?
이거 미리 셔놨다가 이제 입이 심심하면 이러다가 이거 하나씩 나 먹는 거요. 어째 김치가 기영이가 되었대? 너무 웃겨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네, 내 힘 다 빠지네. 나 적당히 잘라내. 내 팔뚝 힘이 다 어디로 갔을까나? 응? 내 팔뚝 힘이 다 어디로 갔어?
할머니 아주 건조하게 쏙 뺀 것 같은데?
그래도 아직 팔에 힘이 좀 남았는 것 같다. 이거는 김치 담을 때 우거지 넣은 거. 우거지 추가할게요. 김치가 적어갖고 추가해야 되겠네요. 그러면 너무 맵지도 않고 저것만 하면 매우니까 이것만 넣으면 안 매워. 실장님, 우리 군용밥으로 나왔어요. 마늘 한 스푼, 두 스푼, 마늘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 세 스푼, 간장 한 스푼, 나무 숟가락으로 하나, 둘, 셋, 참기름 하나, 둘, 셋, 넷, 후춧가루 두 번 탁탁 털었어. 하나, 한 스푼, 두 스푼, 미원 커피 숟가락으로 반 스푼, 깨소금 한 스푼, 양파랑 간 거 있지, 당근이랑 섞은다.
와, 진짜 맛있는 냄새나.
색깔도 이쁘잖아. 양념은 다 됐어요. 내 예쁜 만두가 어떻게 기영이가 됐어? 조금 썩 쌀게.
아, 나 이거 나 벌써 웃겨, 할머니. 나 얘만 봐도 벌써 기영이 같아서 웃겨.
나 기영이 누군지도 몰라요. 어쩌고 내 이쁜 만두가 기영이가 되었다고. 야, 이제 하는 방법을 가르쳐줄게, 기영이. 근데 이건 만두 피가 적어갖고 많이 넣으면 안 되겠어요. 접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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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렇게 만들었어요. 쭉. 어때요? 자, 기영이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할머니 쉽게 해?
그냥 한 또로 그냥 줄줄줄 몰아버려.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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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막 몰아 붙여버려. 안 터지면 된다고 하면서 꽉꽉 눌러갖고.
자, 잠깐 알려줘.
야, 이렇게 잡고 오른손으로.
접고, 잠깐만요. 잠깐만. 접. 아직 나 아직 아직 접지도 않았어.
그럼 신경 쓰면 안 돼. 그거 안 눌러도 돼. 여기, 여기서부터 이렇게 눌러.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 눌러. 이렇게, 이렇게 접해서 들어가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.
들어갔어.
응?
이렇게 되는데? 딤섬이 됐어, 나는.
야, 괜찮아. 아니, 맛만 있으면 돼. 안 터지기만 하면 돼. 네가 만든 만두는 네가 갖고 와거라.
왜?
네 걸 누가 먹겠냐 그거. 야, 기영이 머리는 스포츠 머리야. 시방 기영이가 몇 마리가 야, 시방 기다리고 있어요. 시방. 할머니 나 눈 조까 해줘요. 할머니 나 눈 조까 해줘요. 이제 큰일 났다. 내 만두가 다 기영이로 보여서 이제 큰일 났다. 기영이가 똥 쌌어. 기영이 이제 마지막 단계가 왔습니다. 출산이 벌, 벌써 가까워져요. 기영이가 바로. 박막례 기영이 만두 완성. 밑에는 지금 밑빠져서 터졌어요. 이거 벌레요? <laughs> 너 여기서 똥을 싸면 어떻게 하냐 이러고 자꾸 똥을 싸요 이렇게. 뭐 잘못 먹었는가 하면. <laughs> 나 솔직히 충격받았거든요. 내 만두가 이쁜 만두거든요. 어디 가서 귀엽다는 소리만 들었지 기영이 말은 이제 처음 들었어요. 이거 내가 먹을게요. 근데 맛은 있어요. 당연히 내가 만들었으니까 맛있지. 기영이 만두 완성!